요소인데 어떤 요소?
영,
영향을 주는, 뭐 영향을 주는?
인식,
사회적 인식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문화다.
문화,
사람들인데 다른 문화의 사람들은 생각하죠.
생각하는
사회적인 세계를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죠.
다른
한 실험의 연구에서 연구자들이 <clears throat> 부탁했죠.
하나의 연구자,
미국인들과 멕시코계 미국인들에게 부탁했죠. 뭐 할 거 부탁했어? 읽어달라고 부탁했죠. 일련의 문장을. 근데 어떤 문장?
묘사,
네, 묘사하는 문장이죠. 어떤 사람의 행동을. 그리고 네, 얘랑 얘랑 표현조죠. 그리고 판단해달라고. 뭐뭐인지 아닌지죠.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지, 뭘 가지고 있는지, 주어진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해달라고 부탁했던 거죠.
가지고
네, 예를 들면 한 문장은 쓰여지기를 뭐라고 쓰여지냐면, 내가 지금 우역한 거야.
음,
뭐라고 쓰여졌냐면, 그가 첫 번째 미적분학 시험을 봤다.
그와 그의 첫 번째
그가 12살일 때. 그죠? 그리고 그들이 반응했던 특성은 스마트였던 거죠.
특성,
또 다른 문장은 쓰여있는데 뭐라고 쓰였냐면, 그녀가 25% 팁을 남겨놨다. 웨이트레스를 위해서. 그리고 그들이 반응했던 특성은 관대한이었던 거죠. 그죠? 예측되어진 것처럼, 여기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, 예측되은 것처럼 미국인들은 네, 특성에 대한 판단을 더 빠르게 만들었죠.
미국,
뭐보다?
메스,
네, did, 이때 did는 얘를 받는 거지. 만들었던, 미국, 멕시칸계 미국인이 만들었던 것보다 더 빨리 만들었던 거죠. 이것이 보여주기를 미국인들의 강한 성향을 보여주죠. 어떤 성향? 강조하는 성향이죠.
특성의
특성의 역할을 강조하는 거죠.
행, 행동을
네, 뭐 할 때? 행동을 야기할 때. 그러니까 행동을 야기할 때 어떤 특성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. 뭐뿐만 아니라 경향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경향이죠.
경,
근데 어떤 사람들?
집,
집단적인 문화로부터의 사람들의 경향뿐만 아니라 네, 뭐하는?
상황적
상황적 요소를 고려하는. 또 이렇게 어려워 마지막 문장이다. 네, 다시 볼게요. 이것은 상황적 요인에 고려하는 집단주의적 문화권 출신의 사람들, 즉 멕시코의 미국인들의 경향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는 데 있어 특성의 역할을 강조하는 미국인들의 강한 경향을 말했다. 무슨 말인지 좀 설명해 줄래? 상황적 요인을, 그러니까 경향뿐만 아니라 이것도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상황적인 걸 고려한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, 미국인들은 특성을 더 강조하는 걸 보여주기도 한다. 두 가지를 보여준다. 네, 다시 해볼게. 이것은 보여준다. 미국인의 강한 성향, 강조하는 성향이죠. 뭘? 특성의 역할을 강조하는 성향을 보여주는 거죠. 뭐 할 때? 행동을 이끌고 야기할 때. 그것도 보여주지만 또 뭐도 보여주는 거야?
경,
네, 성향. 사람들의 성향. 뭐예요? 집단적인 문화에서의 사람들의 성향도 보여주는 거지. 근데 어떤 성향이냐면 상황적 요소를 고려하는 그 성향도 보여주는 거죠. 서술형 문제 냈다. 그지? 두 개 나눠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프 놓고 막 니네 학교 문제. 그지?